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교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어, 오늘은 이 순례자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례자의 어, 길을 가야 돼. 순례자의 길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뭐야? 어, 네피림. 지금 이 현장은 뭐야? 네피림으로 어, 완전히 이, 이 장악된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단의 뭐야? 열두 전략이야. 사단의 이 열두 전략을 가지고 온통 이 세상을 다 장악했어. 이게 네피림이에요. 온통 이 흑암이 온통 뭐야? 세상을 다 장악. 그리고 지금 삼 단체는 명상, 명상에 다 빠져서 전 세계를 막 혼란스럽게 빠, 빠뜨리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열두 가지에 다 빠져 명상, 귀신 문화에 빠져갖고 영적으로 어떻게 시달리는 거야. 이 영적으로 지금 시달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특히 엘리트일수록 더 많아. 왜? 자기 힘 가지고 다 엘리트 되니까 막 영적으로 문제 올 수밖에 없어. 연예인들 이 올 수밖에 없어. 연예인이 공허합니다. 이런 시달리는 한 분야에 뛰어난다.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 그 한예종의 그 교수님이 있어요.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발레를 한 거야. 어떻게 발레했냐? 엄마가 워낙 이게 손 곡선, 발레는 곡선이 좋아요. 손. 손이 부드럽고 이게 몸이 뭐야? 부드러워야 돼. 그, 그래서 엄마가 발레학원을 간 거야. 근데 얘가 가서 일 년 만에 뭐야? 전국 콩쿠르 대회 막 일 등씩 막.
그래서 한예종, 서울의 한예종이죠. 예술 종합, 종합대학, 거기 또 입, 수석으로 입학하고. 그러니까 늘 콩쿠르 대회 뭐야? 늘 일 등이야. 그 가르치는 교수님도 뭐야? 교수님의 마스코트야. 왜? 교수님 그거잖아요. 내 제자가 대회 가서 상 받으면 교수가 그거야. 그 자기가 인정받는 거야. 왜? 자기가 가르친 애가 상 받으면 자기가 자기 가르친 게 인정이 되잖아. 그러니까 교수님의 마스코트야. 늘 나가면 일 등. 그러니까 주위에 막 시기하는 거야. 또 이런 뭡니까? 예술 계통에 시기 질투가 많거든. 그럼 늘 일 등이야. 그래갖고 이제 미, 미국에 유학, 유학 간 거야. 근데 세계적인 그 발레리나들이 와서 공연 하나를 봤는데 그때 자기가 충격 먹은 거야. 야, 자기는 도저히 저거 흉내 낼 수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냐. 그때부터 자기가 발레를 못 하겠대. 자기가 그동안 기교 부린 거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뭐, 그 러시아에, 러시아가 발레하면 최고의 보이소, 보이소 깊이 발레단, 세계적인 발레단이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때부터 막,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세계적인 걸 보고 나고서는 나는, 야, 내 시야 아무것도 아니구나. 국내에서는 인정받았지만 세계적인 수준 안, 하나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바로 귀국해 가고 자기가 야, 왜 그럴까? 늘 막 자기 나라 편집, 설계, 디자인한 거지. 왜? 그래서 이제 기도하다가 아, 러시아로 내가 유학 가야겠다. 그 볼세기프 발레단, 발레 아카데미에 거기 가서 딱 놀란 거야. 아, 우리나라는 뭐야? 그냥 발레단 주먹구구식으로 가르쳐줘. 그냥 뭐 아무렇게 가. 근데 거기는 뭐야? 어렸을 때 초등, 중등, 고등 이게 단계적인 교육. 그러니까 세계적인 막 이런 무용수들이 나오는 거야. 거기서 아, 체계적인 교육하는 거야. 거기서 다 배운 거야. 배워서 한예종의 교수로 온 거야. 그래서 애들을 체계적으로 쫙. 그리고 지금은 말이야, 그 제자들이 세계대항에, 세계대회 콩쿠르 막 입상하는 그런 제자를 남겨. 이런 뭡니까, 한 분야에 그렇게 된다. 완전 이 사람도 막 우울증에 막, 막 시달리다가 지금 이런 뭐 한 분야의 성공자 영적 시달립니다. 이게 어디까지 간다? 후대까지 전달돼. 영적 문제는 반드시 전달해야 됩니다. 이게 네피림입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네피림의 이 병든 사람들의 막 실제 치유해야 돼. 다 병들었어.
그래서 이 치유하는 게 뭐냐? 두 가지. 생명선이 두 개야. 어떻게 치유받냐? 기도. 그리고 호흡. 이겁니다. 요거로. 이 보좌의 능력을 다 누려. 이게 사십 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기도하면서 뭐야? 보좌의 축복을 호흡하면서. 계속. 기도 호흡하면 뭐야? 뇌가 살아난다. 뇌. 뇌가 살아나야 돼. 산소 공급이 안 되면 뇌가 뭡니까? 과부 걸리는 거야. 영적 문제 오는 거야. 뇌가 살아나야 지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호흡과 기도. 그럼 몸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 계속 뭡니까? 호흡 기도하면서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개척교회는 뭐야? 미자립교회는 치유사역 본격적으로 해야 돼. 병든 사람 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는 겁니다. 다 병들었어. 그리스도의 능력 막 나타나. 이, 병든 사람 있으면 가는 거야. 내가 고쳐줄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확신 가지고 선포하면 낫습니다. 그런데 이 확신 없이 그냥 나 있지 안, 안 나 있지 모르겠지만 기도하자. 이러면 상대방도 압니다. 이 사람이 정말 믿, 믿고 확신 가지고 가는지. 그러니까 확신 가지고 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역사하겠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 믿고 뱀과 정과 악한 마귀 병든 자를 손댄 즉 나온다 그랬잖아요. 확신 가지고 다 담대히 앞으로 다 병들었다니까 확실하게 치유해줘. 그러면 뭡니까? 다 살아납니다. 이제 병, 어디 병든 사람 있다 찾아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 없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 귀신 들린 자들도 확신 가지고 가는데, 저 삼 단체도, 저, 저, 절에 중도에도 뭐야? 와라, 내가 고쳐줄게. 무당도 확신 가지고 가는데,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실제 이게 치유하는. 그래서 이때 뭐야? 두 가지 증거가 나타나는 거야. 두 가지 증거. 어떤 증거? 어른들이 모르고 지도자가 모르는 거에 뭐야? 못 보는 것을 보는 거라니까. 이런 증거가 나타나는 그 요셉입니다. 바로 왕이 모르는 걸 본다니까. 그걸 증인되는 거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니까.
왕들도 모르는 걸 다니엘이 뭐야? 네 명을 다 움직여. 벨사살 왕 꿈꿔도 해석도 못하잖아. 바로 해석. 어른들, 지도자 못 보는 것을 뭐야? 보는 거. 이, 이걸 보는 겁니다. 봄. 이런 증거를 주시겠다. 그래서 본론, 우리는 어디로 가자? 빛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우리는 빛의 여정. 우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는 거야. 순례자의 길 뭡니까? 모든 거 수용 초로 가는 거야. 그냥 걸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 넘어서고 가는 거야. 왜? 사단이 막 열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다 못 가도록 막 완전히 장애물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사단의 전략 어쨌든 틀, 올무, 함정 다 파나다니까. 뭐로? 종교로 막 종교. 그리고 영적 문제에 막 걸리고 이 여기에 잡히고 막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다 시달린다니까. 사람들이 다 열두 가지 전략에 잡혀서 뭡니까? 다 죽어가는. 여기에 막 빛의 여정 가서 막 뭐에 가냐? 빛을 발하는 겁니다. 빛. 그리스도의 빛에서 그냥 비치는 거야. 이 흑암의 동네 예수 그리스도. 지금 사람들이 뭐야? 사람 문제 많은 거 뭐 갈급해봐. 어디, 어디 갑니까? 무당 찾아간다니까. 전에도 가는데 어떤 사람 무당 집에서 나오는 거야. 자기 어려움이 생긴다. 무당 찾아간다니까. 어려움이 생기면 뭐야? 이 교회로 와야 되는데 무당을 찾아가. 말해. 정치인들 뭐야? 다 선거철에 무당 찾아간다니까. 이번에도 막 계엄할 때 무슨 장군은 뭐야? 무당집 가서 물어봤다잖아. 이번에 계엄이 성공하냐 마냐. 다 지금 세상에 이런 거야. 그래서 거기에 뭐야? 빛을 바라는 거야, 우리가. 그래서 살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빛의 경제 회복을 해야 돼. 빛의 경제가 따로 있다니까. 일 년 농사 짓는데 백 년 먹을 게 나와야 될까? 백 년. 백 년 막 이런 축복을 받아. 세계적인 막 이런 손흥민 맞죠? 한 주에 몇 억씩 법니다. 한 주만 지나도 몇 억이야. 몸값이.
거의 막 연봉이 몇백억. 이게, 이게 이런 사람들이 막 빛의 경제. 그래서 우리는 이 빛의 경제를 회복해야 돼. 왜? 이 흑암 문화, 네피림 문화를 다 무너뜨려야 돼. 왜 네피림의 기원이 있어. 네피림의 이 기원 언제 시작했냐? 벌써 에스겔 이십팔 장 십, 십이 절에 십사 절 창세 전에 누구 만드냐? 인간 만들기 전에 천사를 만들었다니까 하나님. 에스겔 천사. 그래서 이, 이 천사, 이게, 이게 찬양하는 천사잖아요. 요게 타락해갖고 뭐야? 사탄 마귀가 된 거야. 그래서 지금도 뭐야? 이 세상에서 문화를 뭡니까? 자꾸 역사하는 거야. 그래서 가수들 봐봐요. 쫙 노래 가지고 막 문화 가지고 막 영향 미친다니까. 하나님 없는 문화 가지고. 그래서 이게 타락해서 하늘에서 쫓겨나서 어디 가요? 이 땅으로 쫓겨나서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누구 타락시켰냐? 인간을 타락시킨 거야. 그리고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뭐야? 네피림 문화를 만든 거야. 네피림. 지금 온통 뭐야? 네피림. 네피림 문화가 뭐냐? 귀신 문화입니다. 귀신. 요즘 나 극장 가도 뭡니까? 전부 이거 귀신 문화. 지금 계속 귀신 문화 그런 만드는 거야. 파묘 이런 게 천만이 봤다니까. 천, 관객수가 천만이 넘었어. 귀신 문화 그거. 이렇게 지금 세상을 장해서 네피림의 시작이 뭐냐? 이게 납니다. 나. 너가 하나님 될 수 있다. 너 인생이야. 또 뭡니까? 내 것. 내 것밖에 몰라. 내 것. 또 뭐 우리, 우리가 해보자. 이게 전부 뭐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내 것, 우리. 요것만 딱 봐주다. 우리 바벨탑이자면 우리가 해보자. 성, 하늘 꼭대기까지 성 쌓자 막. 그 바벨탑이랍니다. 인간의 힘 가지고 해보자는 겁니다. 이 바벨 지금도 이 막 저, 저천 전 세계 막 마천년 막 쌓잖아. 성 막 빌딩 막.
그래서 네피림의 활동, 지금 네피림이 계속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광명의 천사 가지고, 광명의 천사입니다. 좋은 거 주면서 딱 뺏어가는 거. 좋은 거 딱 주면서 막 완전 빼. 그게 종교로, 문화로 막. 그래서 이 불교 봐봐요. 좋은 거 딱 주면서 구원만 받지 못하도록. 이단들 뭡니까? 참 좋은 거 주면서 예수 그리스도만 모르도록 그걸 멸망시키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맺는 제자를 세우는 겁니다. 빛의 열매. 이 네피림 문화를 막는 이런 그리스도의 망대 제자 세우는 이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사명자 운동, 우리는 우리는 이 복음, 정확한 복음 가지고 막 답을 주는 이런 사명자를 다 곳곳에 세우는 거야. 다 뭡니까? 지금 세상 다 죽어간다니까. 서울대 뭡니까? 계속 자살한다니까. 카이스트 계속, 하버드 뭡니까? 계속, 계속 자살해. 그 이 복음 가지고 답을 줘야 돼. 이 영적으로 시달린다니까. 답이 없다니까. 그래서 답을 줘서 뭐야? 해방시키는 겁니다. 사단의 열두 가지의 문제에서 해방. 그리스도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리스도만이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에서 해방하는 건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성삼위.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 가지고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의 함께하는 이 비밀이 있어야 돼. 우리는 이 비밀 가지고 세상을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이 비밀을 계속 누리는 거야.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걸 이거 누리면서 답을 주는 겁니다. 이거 이 세상이 모르는 답. 이게 제자입니다. 이걸 비밀을 아는 게 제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상태를 뭐야 이해하는 거야. 영적 상태. 우리가 이걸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 상태. 왜 영적 상태가 중요하냐? 이 왜 이 제사 지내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 뭐야? 여기 일곱 귀신이 역사한다니까. 제사 지내는 집, 집 뭡니까? 우상 숭배하는 집. 일곱 귀신이 역사하는 거야.
일곱 귀신이 역사해봐. 그 집안 뭡니까? 완전히 망하는 거야. 이, 이 영적 상태야. 그래서 마귀에게 뭐야? 에베소 사 장 칠 절, 이십칠 절. 틈을 주면 안 돼. 틈. 마귀의 틈으로 역사합니다. 우는 사자같이 베드로전서 삼킬 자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삼킬 자 찾고 있다 그랬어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야. 염려할 때 뭡니까? 다 사단의 역사. 그래서 이 지금 삼 단체는 뭐야? 완전 고급화, 보편화. 이 삼 단체는 뭐로? 명상으로. 명상으로 전 세계를 뭐야? 완전 혼란스럽게 빠뜨리는 거야. 명상. 이제 학교에서도 뭡니까? 애들 명상 가르쳐준다니까. 너 마음을 집중시키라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광명의 천사입니다. 광명의 천사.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장 십사 절 세상 임금이라 그랬어. 세상 임금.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오 절 세상 신. 이렇게 완전히 뭐야? 세상을 다 잡아. 세상 임금이라니까. 사탄의 왕, 이 땅에 뭐야? 사단의 왕국이라니까, 왕국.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이 땅에서 결론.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돼. 이 땅에 사단의 왕국이 돼 있다니까. 그걸 무너뜨리는 거 뭐야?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을 내야 돼. 답을 내고 누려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장 십육 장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이 땅에 왜 재앙이 없냐? 그리스도가 없어갖고. 그리스도 놓치면 재앙이야. 그래 이 사탄의 왕국에 뭡니까? 그리스도를 시, 시, 누리고 전해야 돼. 그래 이 땅을 살리시는 거야. 그래서 이 그리스도 누릴 때 뭐야? 반석같이 하겠다 했어. 내 교회를 세우고 음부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지고 천국 열쇠 축복을 주겠다. 이 그리스도 누릴 때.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누려야 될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해야 되냐? 이 그리스도님이야 치유 모임을 하는 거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귀신 들려서 뭐야? 점차 죽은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뭐야? 이 귀신들 영적 병들을 뭐야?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기도해서 뭐야? 치유하는 거야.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는 뭐야? 치유할 수, 영적 병을 치유할 수가 있어. 의사가 고칠 수 없는 병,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앞으로 병든 사람들 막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가서 뭐야? 내 치유할 수 있다. 확신을 줘. 확신. 아픈 사람만 있으면 이제 찾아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냐? 순례자의 기, 기도. 이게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뭐야? 칠 여정. 여정의 길을 가는 겁니다. 칠 여정. 성삼위 하나님이 뭐야? 인도하는 길, 그 길로 가는 겁니다. 열 비밀 가지고 열 발판, 아홉 가지 흐름, 다섯 가지 학식, 육십두 가지 평생 답 가지고 우리는 순례자의 길, 캠프가 되는 빛을 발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병든 사람도 있어. 뭐라 하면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는 정확한 답을 줬어. 그래서 누구든지 살리는 순례자의 사, 사역을 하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 죄와 사단, 지옥 배경, 인생 문제 다 끝낸 이제 순례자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가정들과 교회 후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지금은 우리